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루에 한 종목으로 차트를 봅니다. 이 짧은 구간이 아니라 널찍이 큰 구간을 보면서 반복되는 곳이 있어요. 매수의 타점. 근데 그 매수의 타점의 기준은 그렇습니다. 돈이 들어오고 장대 양봉이 들어오는 곳인데, 중요한 거는 거기서 플러스 플러스해서 성공률이 높여지고, 두 번째로 직장인들이 직장생활하고 내 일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구애받지 않으면서 장중매매 없이 종가에서 접근하고, 네, 그리고 수익권에서 익절하고, 또 손절이 필요 없어야 돼요. 우리가 뭐 열 번 매매해서 수익을 나더라도 한두 번 만약에 우리가 잘못 해버리면은 손절하거나 혹은 길게 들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죠. 이게 가장 저희들한테 가장 큰 그 아픔이고 가장 그 문제점인데, 이런 것도 이제 수정, 이런 것도 보완이 되는 그런 매매 기준을 좀 찾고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야기, 그런 내용들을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 주식의 테마 개별 호재로 인해서 강하게 급등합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엑스플러스도 지금 이 차트가 똑같죠? 네. 어차피 그놈이 그놈인데 이게, 어, 이 강한 상승의 이 기울기나 혹은 높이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 다를 뿐이지 어차피 다 똑같아요. 큰 상승, 그리고 여기서 뭐 매매하고 싶은 분은 마음껏 하십시오. 저는 직장인들 위해서, 그리고 손절하지 않는 매매를 생각하다 보니까 성공률에 제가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일단은 참아내는 거죠. 매수의 기회는 분명히 있지만 성공률입니다. 성공률 때문에 일단은 참아내고, 또 고점에서 조정을 많이 주고 사십 퍼센트 조정을 주고 난 뒤에 하락을 한 자리까지 참자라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 조정 주고 더 눌려가지고 이 신저가에서 시가를 형성한 십사 퍼센트 캔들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거를 기준으로 삼고, 눌림을 줬을 때 이 기준의 시가를 처음 훼손하는 캔들에서 종가 매수, 그러면 튀면서 익절, 흔히 말하는 N자 반등입니다. 근데 이게 보면요, 일반적으로 그래요. 어, 장대 양봉이 강하게 들어오면 중소형주의 대량 거래가 터졌다고 봐야 되거든요. 돈이 들어왔습니다. 에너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눌렸다가도 이 시가 언저리에서는 반등, 반등 버텨주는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 세력들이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 정확하게 이거를 돈의 흐름을 다 볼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돈을 어, 이 여기 다 팔지 못한 내용들을 여기서 팔아내는 그런 액션일 수도 있고, 혹은 이 밑에서 매집, 매집에서 다시 한번 여기 세게 들어 올리는 바, 그 수 있는데, 캔들 가지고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거래 가지고도 우리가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 다시 반등할지 다시 내려갈지 알 수 없으나 이 에너지, 이 캔들의 에너지 가지고는 짧게는 이든 가든 말든 옆으로 횡보하든 난리를 치든 말든 간에 우리는 수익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낼 수 있는 그런, 어, 기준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고 그대로 밀린다. 그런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일 차 매수 백만 원, 십오 퍼센트 빠지는 자리 처음으로 이탈한 캔들의 종가 이백만 원, 두 배 물량 평단 조절 튀면서 이 기준봉인 시가 언저리까지 짧게는 십이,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도 수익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돈이 들어온 자리는 예, 지지가 되는 매물대, 밑에서 올릴 때는 저항의 매물대가 되기 때문에 이 시가에서는 매수를, 매도를 하는 그런 수익을 실현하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실전을 좀 보는 게 낫겠어요. 엑스플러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엑스플러스라는 종목인데, 자, 뻔합니다. 큰 상승 그리고 사십 퍼센트 조정을 준 자리까지 기다립니다. 여기를 깨고 한 번 더 내려가다가 드디어 기준이 나왔어요. 신저가에서 깨고 올려내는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이 장대 양봉의 시가를 처음으로 훼손하는 캔들이에요. 요걸 조금만 더 확대해 볼게요. 이 시가를 처음으로 훼손하는 캔들이 바로 종가상 처음으로 터치한 이 캔들이, 여기가 지금 매수 구간이고요. 그러면서 튀면서 굉장히 큰 수익을 줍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또 여기가 또 있어요. 이 캔들에서 이 기준을 깨고 곧바로 흘러내렸잖아요. 그래서 이 차, 그래서 매수를 할 수 있었지만 이 자리를 이탈하고 난 뒤에 신저가에서 다시 한번 또 기준이 나왔어요. 이 기준입니다. 이 기준도 보면 몇 퍼센트냐 하면 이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상이니까 캔들이 되겠죠. 기준의 캔들. 자, 여기 대, 여기서 눌러서, 여기서 만약에 종가상 눌러서 터치가 되었다면 다시 한번 또 큰 수익을 주는 구간이었으나 매수 터치를 안 줬어요. 아쉽게도. 자, 그리고 시간은 흘렀습니다. 시간 흐르고 또 주요한 지지 가격이 이탈되고 난 뒤에 신저가를 누르다가 신저가 무렵에서 시가를 형성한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그럼 요걸 확대해 볼게요. 장대 양봉의 시가를 처음으로 훼손한 캔들에서 여기서 종가에 매수를 하면 하루만 해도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이틀 만에 무려 삼십팔 퍼센트의 흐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 요 자리가 주요한 가격대예요. 이 가격대가 혹시나 이탈하면 또 장대 양봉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계속해서 횡보를 많이 했어요. 횡보를 많이 하다가 드디어 이탈 나온 자리가 있어요. 이 자리가. 자, 보통 하한가 이렇게 작살 내버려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분명히 이제 쫄 수밖에 없죠. 당연히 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자, 이 자리 이탈하고 계속 신저가를 누르다가 자, 이 캔들이 십사 점 칠일 퍼센트예요. 십사 퍼센트 이상이면 우리는 기준으로 삼을 수 있고 평단 조절을 하면, 어, 수익이 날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이 캔들의 시가와 고가를 이렇게 박스를 쳐두고 처음으로 시가를 이탈하는 캔들의 종가에 매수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종가 매수를 하고요. 튀면서 단기적으로 한 십팔 퍼센트는 수익을 주는, 단기적으로 튀는 이런 구간들도 준다라는 겁니다. 뭐 진행 중이긴 하죠. 어쨌든 우리에겐 수익을 주고 그 뒤로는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 수익을 항상 매수를 하면 수익이 난다. 예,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어요. 평단 조절해서 우리가 머리 쓸 필요 없이 그냥 기계적인 매매를 했을 경우 계속 수익 날 수 있다라는 거를 일 년 이 개월 이상 매주 금, 토, 일 혹은 공휴일마다 한 시간 반씩 실시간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것도 하나의 차트를 이렇게 긴 시간 최소 한 사 년에서 오 년치를 보여드리면서 이 매매 기준에 부합했을 경우에 수익이 나냐 안 나냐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무려, 성, 무려 성공률이 구십팔 퍼센트가 넘습니다. 근데 그 구십팔 퍼센트가 어디 나왔냐면요, 바로 여기서 나왔어요. 매수의 기준이 되었을 때, 부합했을 때 매수하면 어떻게 되냐 했을 때 이런 결과물들이 나왔어요. 자, 이전에 나왔던 이런 결과물들이 과연 미래에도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어떤 하나의 기침이 될 수 있냐? 네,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래 경신, 거래 대금 경신을 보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이런 과거를 보면서 미래를 보는 하나의 기준으로 삼는 경우인데, 그거 가지고는 절대 수익 못 냅니다. 그거 하나 가지고는 절대 수익을 못 냅니다. 거기에다가 계속 넣어야 돼요. 그 기준봉이 그 장대 거래 실링 자리가 나에게 유리한 구간인가 불리한 구간인가를 또 쳐내고, 성공률이 더 높은 자리, 거기서 또 이평선들을 본다든지 거기서 수급을 본다든지 뭔가를 보면서 테마를 본다든지 하면서 거기서 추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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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내가 매수를 하면 항상 수익 나는 확률이 열 번 매매에서 아홉 번 이상 수익이 나야 됩니다. 그 매매 기준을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 실제로 지금도 그 이 매매 기준으로 수익 나고 있으며, 그리고 또 같이 공부하시는 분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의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 계속 물리는 매매 계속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 마음이 있다면은 이제는 실질적으로 내가 열심히 해서 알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제 영상 최소한 육 개월치는 보셔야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돈을 버는 게 미국 주식은 불로소득이라고 생각하고 착각하시는 분들은요, 그런 분들의 돈은 저처럼 혹은 전업 투자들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이런 자리에 수익이 나지 해서 열심히 확률을 만들어가며 기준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그쪽으로 돈이 다 빨려 들어갑니다. 네, 그거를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불로소득은 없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지 수익이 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